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쓸쓸한연가 연주법, 기본 연주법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. 바운스 리듬이라 조금 리듬 자체가 맞추기가 좀 초, 초보분들이나 좀 연주 구력이 얼마 안 되신 분들 좀 어려워요. 하지만 바운스는 정확하게 계속 리듬이 공 튀기듯이 그렇게 되시면 돼요. 그대 방에 놓인, 네, 요, 요 기본 연주법 하나만 외우게 되면 뭐 그 다음 코드 뭐 변함없이. 자, 먼저 E 마이너인데 여기서는 E 마이너를 육 번 줄 안 치고 사 번 줄을 쳐요. 그 이유가 이제 두 번째 알려드릴게요. 처음에 사, 삼, 일, 이, 삼, 사, 삼, 일, 이, 삼, 사, 삼, 일, 이, 삼, 사, 삼 이렇게 사, 삼, 일, 이, 삼 슬로우 곡으로 따지면 그건데 그거를 바운스 그대로 치시면 돼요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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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그다음 비 세븐 하시고 오, 삼 다시 E 마이너 사, 삼 그다음 E 마이너 세븐 on D니까 사 번 줄 개방현. 사실 아무것도 안 눌러도 되겠죠 여기서는. A 마이너, 그래서 지금 E 마이너를 사 번 줄로 들어 쓴 거예요. 자, A 마이너 오 번 줄 오 한 마디 비 세븐. 자, 여기서 비 세븐 한 번은 반마디는 치고 그 다음에 섹션이 있어요. 이 번 줄 오 플랫, 오 번 줄 사 플랫 누른 다음에 두 개, 이 번, 오 번 동시에, 그 다음 삼 번 줄 개방현 그대로 두 칸 올려서 A on C sharp하고 비 세븐 on D sharp. 그 사이클은 삼 번 줄 개방현이 피아노처럼 이렇게 페달처럼 순환이 되죠. 여기 연결이 되면 나 그대 방에 놓인 작은 그림이 되고 싶어 그대 눈길 반 계속 똑같아요. C major seven. 자, 그 다음에 이제 전주에서 쓰지만 여기 섹션이 하나 있어요. E 마이너 이 번 줄 치고 일, 이, 삼 번 동시에, 그 다음에 오 번 줄, 그 다음에 사 번 줄 개방현 일 플랫 하면서 다시 또 E 마이너 되는 거야. 딴따다다다 그대 다다다다 따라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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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 세븐 섹션. 자, 요것만 하시게 되면 뭐 전반부 후반부 끝나는 건 다 요걸로 통일이 돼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사비 부분, 그 후렴 부분 보시면 E 마이너에서 D on F sharp 들어가는 거 E 마이너 패턴, 여기서 육 번 줄 치게 되겠죠. 육 번 줄 쳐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. 그래서 육 번 치고 육, 삼 하고 육 리, 바운스 리듬으로 육, 삼 하다음에 육 번 줄 이 플랫 누르고 이렇게 치는 거예요.
육, 삼, 이 번 줄만 추가해도 D on F sharp 코드 톤이라고 보시면 돼요. 아니면 뭐 E minor on F sharp 뭐 이렇게 되겠죠. 그렇게는 안 하고 보통 D on F sharp. 그 다음에 G가 되겠죠. 그러면 root가 그대 순차적으로 올라가죠. 두 번 육, 삼, 일, 이, 삼, 육, 비 세븐 똑같이 패스 두 번 E minor B seven 섹션. 그 다음에 여기서는 E minor 잡으시고 육 번, 일, 이, 삼 번 하고 D on F sharp. 여기서는 두 방마다 행여. 그 다음에 G 그대 여기서는 미리 들어가야 돼요. 그러니까 점 사분음표 따, 따. 그 다음에 G 육, 삼, 일, 이, 삼, 육, 삼 비 세븐. 간단하죠. 이렇게 하게 되면 끝나게 되죠. 이 패턴 하나만 외우시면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대 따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이런 식으로 이렇게만 하시면 아주 간단하게 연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것으로서 연주법, 기본 연주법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